우리 따라합시다. 우리 겸손의 왕으로 오신 주님. 오늘 이 제목 가지고 우리 말씀을 나누기 원하는데요. 우리 옆에 분과 우리 전후자 앞뒤로 먼저 인사 한번 나눕니다. 오늘 예배 가운데 승리합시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오늘은 종려주일이 되겠습니다. 아, 오늘 종려주일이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에 우리 그 백성들이 입성하신 예수님을 보고 종려나무 가지를 꺾어서 흔들던 것에서 기원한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종려주일을 기점으로 해서 우리 주님의 예루살렘에 입성하시고 이 한 주간 동안 주님께서 이제 고난을 당하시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또 이제 장사되시고 그랬던 한 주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종려주일에 예루살렘에 올라가시던 우리 주님의 모습을 한번 살펴보면서 우리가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드디어 예수님은 이제 예루살렘에 도착을 하십니다. 바야흐로 이제 그분의 마지막 생애의 한 주간이 시작이 된 것이죠. 예수님은 이 예루살렘을 입성하시는 이 사건을 통해서 명백하게 자신이 왕임을 입증하셨습니다. 그러나 그분은 자신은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상상하는 그런 왕과는 전혀 다른 왕이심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즉 자신은 평화의 왕이시고 자신의 왕국은 이 지상에 속한 것이 아니라고 하는 것을 주장하셨습니다. 본론 들어가서 오늘 첫 번째 논지 가운데 오늘 본문은 주님이 자신을 평화의 왕으로 선포하고 있다 이렇게 증거하고 있는데요. 그리고 그 평화의 왕은 매우 겸손하신 분이다라는 점을 이제 증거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겸손하신 그 증거가 무엇이냐, 세 가지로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는데, 첫 번째는 우리 예수님은 예루살렘 근처 벳바게까지 걸어서 오셨다라고 하는 사실 속에서 드러납니다. 우리 말씀 몇 절을 찾아보시냐면 이제 이십구 절 말씀을 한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감람원이라 불리는 산 쪽에 있는 벳바게와 베다니에 가까이 가셨을 때에 제자 중 둘을 보내시며. 그렇습니다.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길목에 이제 감람산이 있고 감람산 바로 그 전방에 벳바게와 베다니가 있었습니다. 이 벳바게까지 주님은 이제 그 열문화의 비유를 말씀하신 그곳에서부터 칠 킬로미터를 거리를 걸어서 올라가셨습니다.
벳바게는 예루살렘 외곽의 감람산을 향하 있는 곳인데요. 그분은 지상에 계신 동안 걷는 방법 외에는 결코 다른 수단으로 여행하시지 않으셨습니다. 두 발로 다 걸어 다니셨어요. 이 부분을 여러분 묵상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이시고 영광과 찬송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존귀하신 분이세요. 그런데 이 땅에 오셔서 먼지 나는 땅을 이렇게 털털털털 걸어 다니신 거예요. 그리고 이것은 하나님의 아들이 친히 지상에 오셔서 인간을 구하기 위하여 스스로 복종하신 큰 겸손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알게 해줍니다. 걸어 다니시면서 사역하셨던 우리 주님의 모습을 우리가 생각해 봅니다. 두 번째, 베다니 근처에 오셨다 이렇게 말씀하는데요. 베다니는 벳바게보다 좀 더 가까이 있는 지역입니다. 예루살렘 외곽 삼 점 이 킬로미터 동쪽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이곳은 나사로를 여러분 기억하실 것입니다. 죽었던 나사로가 다시 살아난 사건을 기억하시죠? 또 마르다와 마리아, 예배를 참석하고자 하는 마르, 마리아와 식당에서 이제 일해야 된다라고 보는 마르다 사이에 논쟁이 있었던 그 지역이 바로 베다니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수님은 이 베다니 근처에 오셔서 예루살렘의 성안과 그 주변에서 사역하시다가 그들의 집에 머물르시기도 하셨던 것이죠. 그래서 주님은 결코 생각해보면 자기 자신의 집이 없으셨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분이 거처로 사용한 것은 모두 마르다나 마리아의 집과 같이 오로지 타인들의 집이셨다. 그래서 예수님의 제자들도 사실은, 예수님의 가족들도 사실은 예수님이 그렇게 집이 없으신 상태로 삼 년간 이렇게 사역하시며 공생애 사역을 감당하신 사실을 깊이 묵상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자기 고향에 가셨을 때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에 나는 새도 집이 있건만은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 이런 말씀을 하셨던 것을 우리가 기억하는 것이죠. 겸손하신 모습입니다. 이 땅의 왕들과 같이 그는 하늘의 왕이셨지만 이 땅의 왕들과 같이 왕궁에 거하신 것도 아니고 휘황찬란한 멋진 집에 살지도 않으셨어요. 대리석이 번지르르하게 깔린 그러한 집에서 살지도 않으셨어요. 집 하나 없는 그런 곳에 사셨고 친히 먼지 나는 땅을 밟고 다니시면서 걸어 다니시면서 사역을 감당하셨다. 주님의 겸손하신 모습에 해당되는 부분들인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는 나귀를 타고 입성하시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이분이 하늘의 왕이시지만 겸손하신 왕이시다라고 하는 사실을 보여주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고대시대에 나귀나 당나귀는 매우 고귀한 동물이었습니다. 그것들은 사람의 짐을 나르거나 봉사하는 그러한 짐승으로 사용이 되었는데요.
그러나 그거보다 더 중요한 사실은 나귀는 왕이나 그의 사절단들이, 이웃나라의 왕이나 그의 사절단들이 평화 가운데 성에 입성할 때 사용되었다는 사실이에요. 그러니까 어떤 주변의 이웃나라가 이스라엘 왕에게 이렇게 알현을 한다든지 신하들이 이렇게 사절단들이 파송이 돼서 이렇게 그 성에 들어갈 때에 말을 타고 가지 않았어요. 말에서 다 내렸습니다. 그리고 나귀를 타고 들어갔어요. 그 뜻은 무엇이냐면 나는 이 예루살렘 도시를 정복하기 위해서 온 것이 아니고 평화적인 목적에 의해서 우리가 왔다는 사실을 선포하기 위해서 나귀를 타고 들어갔다고요. 우리 주님도 그런 것을 아셨기에 우리 주님은 이 평화적인 왕으로, 평화의 왕으로 오신 자기 자신을 나타내기 위해서 나귀를 타신 것이죠. 이것은 정복한 왕과는 극적으로 매우 다른 것입니다. 정복자로서 성 안에 들어가는 왕은 종마라고 하는 그 말을 타고 입성을 하였던 것이죠. 주님께서는 이 나귀를 끌어오시고자 하실 때에 주가 쓰시겠다라고 하라 제자라고 해서 제자들을 보내셨어요. 여기 쓰인 단어가 주라는 단어입니다. 주. 주라는 단어는 아도나이라고 하는 말인데 여호와 하나님에게만 쓰이는 독특한 단어예요. 아도나이, 주. 주님은, 우리 예수님은 자기 자신을 주라고 스스로 이제 제자들에게 선포하신 것이에요. 그리고 나귀를 끌어오게 하셨습니다. 즉 예수님은 자신이 여호와이심을 선포하면서도 겸손하게 예루살렘을 입성하시는 것이 어떤 그런 정복자의 모습으로서가 아니라 예루살렘의 평화를 가져오게 하시는 분이심을 증거하기 위해서 그것도 나귀를 타고, 그것도 나귀의 새끼를 타고 겸손하게 입성하시고 계신 것이죠. 그분은 정복하는 왕이나 당당한 위엄을 지닌 세속적인 권력가로 이 땅에 오시지 않으셨습니다. 또한 죽이고 상해하며 불구로 만드는 군대의 지도자로 오신 것은 더더욱 아니에요. 그러므로 백성들은 메시아에 대한 그들의 개념을 사실 바꿔야 됐어요. 왜냐하면 그분은 그렇게 평화의 왕, 겸손의 왕으로 이 땅의 구세주로 오셨기 때문입니다. 스가랴 선지자는 수세기 전에 메시아이신 왕이 전쟁에 승리한 정복자로서가 아니라 겸손하신 평화의 왕으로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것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스가랴서 구 장 구 절 말씀에 보면 시온에 따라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에 따라 즐거이 부를지어다. 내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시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이렇게 예언하고 정확하게 예수, 예수님의 예루살렘 입성하는 모습을 보았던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 우리 주님은 이 본문의 속에서 얼마나 많은 코드들을 가지고 이렇게 자기 자신이 겸손하신 왕으로 이 땅에 오신 평화의 왕이시라는 것을 증거하고 있다. 이렇게 정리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두 번째 대지는, 그러나 이런 예수님의 이러한 기대와는 달리 예수님을 따르던 많은 제자들은 겸손한 그러한 평화의 왕으로 오신 메시아에 대해서 많은 오해를 합니다. 먼저 삼십칠 절에 보면, 우리 삼십칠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미 감람산 내리막길에 가까이 오심에 제자의 온 무리가 자기들이 본 바 모든 능한 일로 인하여 기뻐하며 큰 소리로 하나님을 찬양하여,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여기 감람산 내리막길에 예수님이 내려오시니까 그 밑에서 기다리고 있던 제자의 모든 무리들이, 이건 열두 제자만을 말하는 것이 아니고 예수님을 따르던 많은 수의 제자들을 말합니다. 그 온 무리가 자기들이 본 바, 그동안 본 바 모든 예수님께서 행한 능한 일로 인하여 기뻐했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온 무리들은 그동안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 자기들이 본 능한 일로 인하여, 다시 말하면 예수님이 행하신 기적과 오병이어의 기적, 나사로를 살리시는 기적, 먹고 사는 문제를 해결해주고 병든 자를 고치시고 죽은 자를 살리시는 이러한 기적들을 바라보고 예수님의 그 예수님 되심, 예수님의 하나님의 아들 되심, 메시아 되심을 바라본 것이 아니고 그러한 기적과 표적에 집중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따라다녔어요. 그래서 큰 소리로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뭐라고 찬송합니까? 삼십팔 절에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왕이여, 하늘에는 평화요 가장 높은 곳에는 영광이로다. 이렇게 이제 찬송을 합니다. 찬송하는 목적이 뭘까요? 이제 그들이 찬송하는 목적은 우리를 살려달라는 거예요. 우리를 고쳐달라는 거예요. 우리를 이 민족의 압제로부터 우리를 건져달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나귀 등 위에 자기들의 겉옷을 걸쳐놓고 예수님을 모시고, 또 뿐만 아니라 길 위에도 그들의 겉옷, 겉옷을 이렇게 계속해서 계속해서 펼쳐놓았어요. 왕이 입성할 때 마치 융탄자를 촥 깔고 사람들이 인도에 늘어서서 환호하는 모습을 상상해 한 것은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여기 겉옷을 이렇게 펼쳐놨다, 이런 표현들이 나와요. 그 나귀의 등 위에도 겉옷을 얹어놓고 또 땅 위에도 겉옷을 걷어서 이제 펼쳐놨다. 예수님 가시는 길을 들여밟고 가시옵소서, 뭐 그런 뜻이죠. 오늘날의 이 겉옷의 개념과 당시의 겉옷의 개념은 굉장히 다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전에 한복을 입었죠. 한복. 한복을 입었는데 옷 한 벌, 한복 한 벌 해입기가 쉬웠어요? 어려웠어요? 우리 권사님들이 한번 말씀해 보세요.
에, 얘기도 안 하시고 그냥 이렇게 고개를 끄덕끄덕 거리시는데 무슨 말인지 다 알겠습니다. 보릿고개로 진짜 한 끼 끼니를 해결할 수도 없었던 그런 시절에 한복 한 벌이 몇 마리입니까? 옷을 벗어서 그 길거리에 깔아놨다는 것은 자기의 전 재산을 의미해요. 자기의 전 재산을 다 이렇게 예수님한테 이제 내놓은 것이에요. 쉽게 말하면 대통령 선거 나가는데 정치자금 된 거하고 똑같습니다. 그렇지 않아요? 그런데 이 사람들이 그래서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시는 예수님의 이런 모습을 보면서요, 그리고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왕이다. 그래서 손에 종려가지를 꺾어서 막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그러면서 외쳤던 이유가 있다고요. 예수님의 기대와 다른 거예요. 이 제자들 그렇게 선포하면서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왕이여 선포하면서 메시아 왕국이 이제, 이제 시간이 되어 드디어 메시아 왕국이 도래하게 되었다. 그렇게 믿었어요. 정말 그렇게 믿었습니다. 예수님은 지금 하나님의 왕국 안으로 그들의 눈으로 볼 때 인도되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이제 곧 하나님께서 다음과 같이 하실 것으로 생각했어요. 첫 번째, 로마의 통치로부터 지상의 모든 국가를 자유롭게 해주실 것이다. 당시 로마가 온 세계를 지배하고 있었지 않았어요? 우리나라는 일제 삼십육 년밖에 지배당하지 않았지만은 참 이, 이 얼마나 오랜 기간 이 이스라엘이 로마의 통치를 받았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 가운데 오셨다는 표적이 다 그렇게 나타나니까 그 하나님의 아들 예수가 이 나라를 독립국가로 만들어줄 거라는 당연한 그러한 기대를 갖게 만들었던 것이에요. 아마 제가 그 자리에 있었어도 그렇게 생각했을 겁니다. 두 번째, 예루살렘에 예수님의 왕위를 세워서 의의 통치가, 다윗과 같이 의의 통치가 실현되게 하실 것이다. 이렇게 믿었어요. 그러니까 예루살렘의 이 로마의 정권에 의해서 하수인이 된 분봉왕들을 다 몰아내고 정말 다윗과 같이 민족의 자존심을 지키면서 하나님께서 통치하시는 그런 나라를, 정치적인 나라를 만들 것이다. 그렇게 확실히 믿었다고요. 그러니까 겉옷을 벗어서 길에 깔은 것입니다. 세 번째는 이스라엘을 세상의 모든 국가들의 으뜸되는 국가가 되게 하실 것이다. 이렇게 확실히 믿었어요. 그 백성들의 기대는 그러니까 무엇입니까? 주님이 생각하는 것과 많이 달랐던 것이에요. 누가복음 십구 장 십일 절에 보니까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저희가 이 말씀을 듣고 있을 때 비유를 말씀하셨는데, 왜냐하면 자기가 예루살렘에 가까이 오셨고 저희는 하나님의 나라가 당장에 나타날 줄로 생각함이로라. 이런 말씀이 있어요. 그러니까 제자들이 생각하기에는 예수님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서요, 당장에 그 하나님의 나라를 건설해 가실 줄로 믿었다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생각도 전혀 예수님과 달랐어요.
그래서 사람들은 몇 가지 사실을, 주님께서 원하시던 그 몇 가지 사실을 바르게 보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그들은 자기 자신들이 상상으로 만들어낸 메시아 상을 가지고 예수님께서 나귀를 타시고 겸손하신 평화의 왕으로 오신 것의 진정한 의미를 바르게 이해하지 못하고 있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칠 절 말씀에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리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우리 주님은 평안을 우리에게 끼치러 오신 분이에요. 정치적인 메시아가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그들이 보지 못하고 있었던 것, 또한 그들은 예수님께서 짐을 싣는 동물을 타셨다. 짐을 싣고 다니는 동물 나귀를 타셨다 라는 그 사실, 그래서 자신은 사람들의 짐을 지기 위해서 오셨다는 사실도 깨닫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예수님 우리의 인생들의 무거운 짐을 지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분이신 줄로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라고 말씀하셨고, 히브리서 이 장 십칠 절 십구 절에도 십팔 절에도 그러므로 저가 범사의 형제들과 같이 되심이 마땅하도다. 이는 하나님의 일에 자비하고 충성된 대제사장이 되어 백성의 죄를 구속하려 하심이라. 백성의 죄를 구속하시는 방법이 무엇이었습니까? 그들의 짐을 대신 지시고 죄의 짐을 대신 지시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는 일이었습니다. 주님은 지금 십자가에서 달려 돌아가시기 위해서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고 계신 것이죠. 세 번째, 그들이 깨닫지 못하고 있었던 것이 무엇이냐? 그들은 예수님께서 아무도 타보지 않은 나귀, 거룩한 나귀죠. 아무도 타보지 않은 나귀로서 거룩함을 지닌 그 나귀를 타고 예수님이 그 백성들을 영적으로 구하기 위해서 오셨다는 사실을 또한 깨닫지 못했습니다. 여러분, 나귀 등 뒤에 십자가 표시가 있다는 걸 아십니까? 모든 동물들 이렇게 보면 등 위에 뭐가 표시가 있는 거 보셨어요? 별로 없어요. 근데 나귀 등을 보면 십자가 표시가 양 어깨 사이로 있고 목에서부터 뒤까지 이렇게 표시가 있습니다. 아마도 이 나귀는 하나님께서 이 예루살렘 성을 향하여 가시는 그 예수님을 위해서 만든 동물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여러분, 마지막으로 그들이 깨닫고 있었던 것이, 깨닫지 못하고 있었던 것이 무엇이냐? 그들은 예수께서 온유함의 상징인 나귀를 타심으로써 온유하신 왕으로 오셨다는 사실도 또한 깨닫지 못했어요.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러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라. 할렐루야. 우리 주님은 온유하신 주님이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정복자의 강폭함이나 로마의 압제와 대항하여 싸우는 군주의 모습이 아니에요. 그런데 이러한 오해를 하고 있었던 그 수많은 제자들의 무리가 있었는 반면에 또 다른 부류의 사람들, 엄청나게 예수님에 대해서 오해하고 있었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들은 삼십구 절에 보니까 바리새인들이었어요. 바리새인들 어떤 사람들이었습니까? 어떤 말을 합니까? 삼십구 절을 읽습니다. 삼십구 절 시작. 무리 중 어떤 바리새인들이 말하되 선생이여 당신의 제자들을 책망하소서 하거늘. 그렇습니다. 이 바리새인들은 그 예수님의 예루살렘 성을 찬양하던 그 제자들을 아주 못마땅하게 여겼어요. 웬 도시를 이렇게 소란스럽게 하느냐. 그리고 그러한 제자들의 행동이 너무나 과도한 행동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사실 이 바리새인들은 과연 이때 당시에 예루살렘에 입성하는 이 예수님을 바라보던 이 바리새인들은 어떤 사람들이었을까요? 모세 율법을 지키며 경건을 추구하던 사람들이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사단이 그들 속에 들어가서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을, 십자가 사역을 훼방하고 정말 사단에 의해서 사용당하는 바리새인들이에요. 그리고 그들의 예루살렘 저 성 안에 있는 예루살렘의 종교 지도자들과 권위자들도 똑같은 부류의 사람들입니다. 종교 권위자들은 예수님께 매우 적대적이었어요. 그들은 이미 예수님을 추적해서 잡으라는 명령, 추포 명령을 이미 내려놓고 있었습니다. 바리새인들은 이러한 추포 명령 속에서 예수님에게 어떤 꼬투리라도 잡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 때문에 지금 이 자리에 와 있는 것이지, 하나님의 아들, 겸손으로, 겸손한 평화의 왕으로 오신 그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마음으로 그 자리에 있었던 사람들은 더더욱 아니에요. 이렇게 추포 명령이 이렇게 떨어진 상황 가운데서도, 그러한 위협 속에서도 예수님은 공개적으로 찬양을 받으면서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신 줄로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바리새인들이 이런 주장은 그들의 하수인이 되어서, 그 종교 지도자들의 하수인이 되어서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하지 않는 그들의 영적인 눈멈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제자들을 좀 조용히 하도록 책망해달라는 거예요. 이게 뭐 하는 짓이냐는 거예요.
그러나 이에 대한 우리 주님의 대답은 사십 절에 보니까 단호했어요. 사십 절 말씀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만일 이 사람들이 침묵하면 돌들이 소리 지르리라 하시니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수께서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에 자연 만물은 소리를 질러댔어요. 세상과 제자들은 모두 예수님을 버렸습니다. 그럴 수밖에 없지 않겠어요? 자기들이 기대하던 예수가 아니에요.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서 왕으로 등극하던 예수가 아니고 저 로마의 군병들에게 잡혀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는 연약한 예수 그리스도로 비춰졌어요. 다 자기들의 기대를 만족시켜주지 못하자 다 떠나갔습니다. 그럴 때에 자연 만물이 소리를 지릅니다. 태양은 그 얼굴을 가립니다. 땅은 지진을 내면서 갈기갈기 찢겨져 나갑니다. 온 땅이 소리를 질러댔어요. 이사야서 사십사 장 이십삼 절 말씀에 여호와께서 이 일을 행하셨으니 하늘아 노래할지어다. 땅의 깊은 곳들아 높이 부를지어다. 산들아 산림과 그 가운데 있는 나무들아 소리내어 노래할지어다. 여호와께서 야곱을 구속하셨으니 이스라엘로 자기를 영화롭게 하실 것임이로다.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실 때 다양한 부류의 사람들이 있었어요. 자기들이 상상으로 만들어낸 예수야, 예수. 또 메시아상, 그런 것을 가지고 자기들의 잘못된 상상이 만들어낸 예수상을 투영시켜서 예수를 바라보기 시작합니다. 그러나 그러한 태도를 가지고서는 십자가의 자리까지 절대로 나아갈 수 없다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분이신가를 우리가 바르게 보고 이해하고 그분을 따라가야만 참된 주님의 제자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종려주일이에요. 우리 주님은 자신이 주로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면서 평강의 왕으로 겸손의 왕으로 오신 것을 기념하는 주일이에요. 우리가 오늘 이 종려주일을 지키면서 주님께서 예루살렘 성은 아니지만은 우리 마음의 성전에 찾아오신 진정한 목적을 바로 깨닫고 하나님과 평화를 누리시고 또 더욱더 겸손하게 믿음의 삶을 살아가시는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당신의 삶 속에서 그 사랑받고 있지요.